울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어떡해. 너무, 너무, 그래, 다시? 아, 나 몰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마음을 읽는 언어재활사 박현미입니다. 아, 이거 너무 식상하죠? 마음을 읽는 언어재활사 박현미입니다. 너무 식상하죠? 안녕하세요. 치료를 하면 할수록 힘이 나는 언어재활사 박현미입니다. 아, 나 몰라. 제가 생각하는 언어치료는 뭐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원인으로 인해서 의사소통에 이제 문제가 있는 친구들을 이제 평가를 해서 그에 적절한 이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것을 저는 언어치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언어치료 대상자들을 살펴보면은 뭐 이제 음성의 문제를 가지신 분들이라든지 뭐 뇌신경 손상을 입으신 분들, 이제 발음이 조금 부적절한 친구들, 그리고 이제 말을 더듬는 친구들에게 이제 평가를 실시를 하고 이제 개별 치료 방법을 이제 안내해 주는 것이죠.
너무 준비됐는데?
오, 그래요? 너무, 너무 준비됐어요? 아니, 연결해서 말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laughs> 제시되는 자극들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이 없던 친구들이 저를 보고 웃어주고 소리내어 뭔가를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제 눈을 한 번 더 봐주고 제 손을 잡아주려고 할 때, 그럴 때 더 많이 보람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초창기에 시작했을 때는 반대였었거든요. 어느 정도 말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와, 더 잘해서 종결을 하게 됐다 거에 더 많이 보람을 느꼈는데, 지금은 어느 순간부터 언어장애 문제를 가진 아이들의 이제 문제를 알고 나고 더 공감을 하고 난 이후부터는 한 번 더 쳐다봐주고 정말 웃어주고 할 때 제가 더 많이 이제 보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정말 말하고 싶은 건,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명감도 있어야 되고 정말 이 일이 즐거워야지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오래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언어장애를 가진 친구들을 위해서 이 아이들이 의사소통에 문제를 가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만 이 길을 가셨으면 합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언어치료라는 학과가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정말. 그 고3 때 제가 이제 군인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군인도 하고 싶고 간호학과도 가고 싶고 해서 국군 간호 사관학교에 원서를 냈는데, 아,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닌가 보구나. 그냥 집에서 제일 가까운 대학교를 가야겠다. 계내생리학이라는 그 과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과목은 왠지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도 그리고 색칠도 하고 이제 요점 정리를 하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 수업만 이제 계속 이제 맨 앞에 앉았던 거죠. 그 교수님 말하는 거 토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앞에서 다 받아 적고 해서 이렇게 했더니 교수님이 딱 눈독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이고 있다가 서울에 자리가 났다. 가보지 않을래. 4학년 때. 4학년 2학기 중간고사 치고 면접을 보러 왔었고 졸업하기도 전에 제가 여기 이제 서울재활병원에 오게 된 거죠. 첫 직장이자 나이도 있으니 아무래도 마지막 직장이 될 것 같은 느낌이.
You how you are. You don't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저보다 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었잖아요. 당연히 제가 애떼기 대학도 졸업하기 전에 왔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거를 제가 이렇게 계산을 해봐야지만 알겠더라고요. 겉모습은 신체적으로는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마음은 아직까지 제가 이제 갓 처음 입사했을 때 그 마음과 그 느낌으로 다니고 있거든요. 주변에서 보면 뭐 철딱서니 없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마냥 이제 제가 첫 입사했을 때 그 마음가짐으로 계속 아이들을 대하고 즐겁게 이렇게 생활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오래 다닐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 영상편지 또 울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잘 울어가지고. 아, 잠깐 다시 할게요. <laughs> 이거 안 저희 뭐 병원도 고마운 게 많고요. 저는 이제 팀원들, 팀장님, 팀원들께도 이제 항상 감사하죠. 이제 제가 이제 즐겁게 막 다니고 있다가 2012년에 그 아이를 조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중환자실에서 8, 9개월 있을 동안 뭐 수혈도 필요했고 많은 이제 응원이 필요했던 시점이었는데, 그때 이제 다들 이제 매일같이 헌혈증 다 모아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저희 아이를 살리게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막상 집에 오니까 이제 재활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원장님께서 하고 이제 치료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해 주셔가지고 재활을 쉬지 않고 꾸준히 받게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럴 때마다 저도 고비가 있었는데 저희 팀장님, 팀원들이 이제 뒤에서 묵묵히 저를 응원해주고 내색하지 않으시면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죠. 그래서 제가 이게 병원에 감사한 것, 팀원에게 감사한 것들을 말하면 괜찮다고도 이렇게 저도 막 이렇게 막 눈물이 나가지고 이걸 안 그래도 안 울고 잘해야지 라고 했는데 역시나 안 되네요, 이건. <laughs> 역시나 안 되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런 사연이 있었죠. 지금은 이제 재활을 완전히 졸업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조기에 이제 받게 돼서 사회로 이제 어느 정도 나갈 수 있게 됐죠. 제 아이가 그러다 보니까 그 후로부터 이제 아이들을 보는 시선과 어머님들을 보는 시선들이 많이 바뀌게 됐어요, 정말. 이제 만지다 보니까 저는 이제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생긴 하얀색 점 같은 게 바늘 자국이라는 걸 다 알았거든요. 주사 바늘을 꽂았다가 뺐다가 생사의 고비를 넘나들면서 온 아이들이기에 더욱더 이제 어머님 마음도 이제 이해를 잘 할 수 있게 됐고, 아이들도 정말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왔구나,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많이 힘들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어머님 마음들을 다 이제 다 알죠. 저도 같은 상황을 겪었으니까. 정말 감사하죠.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또래들과 비교했을 때는 부족하다 보니까 마음 한구석에 조금 안쓰러운 마음도 있죠. 이제 저게 이제 다 내 잘못이구나 싶은 거죠. 그러니까 다 <clears throat> 지금 어머님들도 그렇고 이게 본인 잘못이 전혀 아니거든요. 이거는 정말 본인 잘못이 아닌데 다 이제 본인 때문에 내 아이가 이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면에서 공감을 하면서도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아니다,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격려를 드리면서 저는 한 번씩 또 이제 심호흡을 하고 제 스스로 이제 마음을 가다듬게 돼요. 네, 이제 끝났어, 슬픈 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재활을 받기 전까지 많은 생사의 고비를 넘나들었고 이제 재활치료를 통해서 내가 일상으로 또 복귀도 해야 되고 이 기능을 가지고 내가 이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재활치료를 적절한 시기에 받아야 되는데 대기 기간만 뭐 1년, 2년 적절한 시기에 재활치료를 받을 수 없다는 게 너무너무 화가 나고 이제 저는 이제 속상하더라고요. 재활치료를 기다리는 모든 아이들, 성인분들도 골든타임에 이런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골든타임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서울재활병원이 그 밑바탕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그런데 저희는 항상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언제라도 최고의 치료를 제공해 줄 수 있는데 환자들을 수용할 공간이 없잖아요, 저희들은. 그래서 하루빨리 새 병원 건립을 해야 되는 이유인 거죠, 이게. 주차장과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물이 한 곳으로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휠체어 4-5개 막 들어가는 엘리베이터 양쪽에 쫙쫙. 이제 재활치료를 받는 동안 어머님들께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었으면 좋겠고, 병원 내에 공공형 어린이집을 지어서 어릴 때부터 비장애 아동들도 장애를 가진 아동들을 이해할 수 있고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죠. 너무 많죠. 다 열거하기가 엄청 많은데 일단 무조건 커, 커, 커야 되고, 이제 저희들이 재활치료를 제공하기에 부족함 없는 시설, 환경들이 필요한 거죠. 가족 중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 있으면 그 가족의 모든 삶을 포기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맞아요. 가족 하나에 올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가족들이 같이 나가서 밥을 먹을 수도 없어. 같이 이동하는데 불편한 때는 같이 여행을 갈 수도 없어. 다 집안에서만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누군가는 하루 24시간 꼬박 붙어서 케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새 병원 이렇게 지어지면 재활치료를 받으러 와. 하지만 장애 때문에 장애가 되지 않고 어머님들도 평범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런 병원, 그런 곳이 지어졌으면 좋겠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장애가 있다고 해서 어머님들의 평범한 삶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단지 차이일 뿐이지 그게 차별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후원해 주시고 있는 분들과 앞으로 후원해 주실 분들께 미리미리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laughs> 후원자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이제 재활치료가 적절한 시기에 필요한 환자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니까 저희들을 믿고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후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조그만 힘들이 모여서 기적을 만든다고 합니다. 서울재활병원이 이제 그 기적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새 병원을 위해서 많이 후원해 주세요.